음. 어? 짧게 잘 좀 들어가 들어간다고. 눌러. 올려. 올려, 올려. 저쪽으로 해. 저쪽으로 해. 뚜루루루루. 뚜뚜뚜뚜. 아야야야야야. 자, 타 업체가 와서 실패한 것을 파워클린이 퍼펙트하게 해결했습니다. 벽을 다 이렇게 뚫어놨는데요. 이렇게 뚫어놓고 작업하면 안 되죠. 자, 위 층으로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인젝션이. 위에도 벽을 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고도 뚫지 못해서 파워클린이 와서 해결했습니다. 더 위층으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네.
또 외층에는 전혀 천공한 자리가 없이 퍼펙트하게 상단부로 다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서 인젝션 한 것이 지하를 거쳐서 주차장 매트로 들어가서 메인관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다 막았습니다. 아, 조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요. 이렇게 안쪽에서 꼬불꼬불 들어와서 매트 전체를 막고 우레탄이 예, 심각한 상황인데 굴착공사 없이 세계 최고 수준의 파워클린이 퍼펙트하게 해결했습니다. 이게 신축 아파트인데 아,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방수 공사하다가 엄청난 양의 인젝션이 들어간 결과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양이 나왔습니다. 대단합니다. 후후, Good.